오늘 저녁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밀감나무 꽃 피기 전에 비료를 한번 줬는데 이제 꽃이 다 떨어지고 열매를 맺으니까 좀 건강에 잘 붙어 있으라고 복합 비료를 줍니다. 이게 600평에 한 하나 내지 하나 반 정도. 슈퍼 21-17 17, 질소가 4.2, 인산이 3.4, 칼리가 3.4입니다. 이는 복합, 다음부터는 이제 질소질이 거의 없는 거를 줘야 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하얀색에다가 회색깔 좀 띄는 이것이 슈퍼 21입니다. 요소는 텃밭에 뿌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거 오늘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8시 28분, 8시 반부터 하면은 9시 반, 10시 반, 11시까지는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우리 집에는 오디나무가 6개, 7개가 있대요. 지금 요 오디나무는 잘라버렸고, 그리고 저기도 자른 게 작년 태풍 때문에 크질 못해 가지고 오디를 열리지 않습니다. 여기는 오디나무가 잘 키웠는데 문제는 요게 흰가루병이 이게 생겨가지고 절반은 이게 다 이런 식으로 됐어요. 절반 먹을 수가 없어요, 흰가루병. 그래서 여기서 절반 오늘 수확했네요. 생산한 거 절반은 수확해서 지금 냉동시키려고 준비해 놓았습니다. 냉동시킵니다. 자, 이거 이제 떱니다. <clears throat> 올 들어서 뽕나무 오디 첫 수확을 했습니다. 요거는 아주 진한 보라색을 띠는 오디고, 요거는 하얀색 오디입니다. 이거 선거 아니에요. 터키 갔을 때에 이게 오디인 줄 모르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다 물어봤더니 오디라고 하더라고요. 하얀 오디. 이것도 당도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 요거밖에 안 됐어요. 원래도 흰가루병으로 해서 절반이 그냥 하얗게 변해서 먹을 수 없게 되었고, 그 중에서도 요만큼 땄습니다. 앞으로 한 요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가운데 것은 일찍 따야 되는데 못 땄더니만은 거의 없네요. 그러니까 금년대는 오디나무 요거 보라색 나는 거 하나, 하얀색 나는 거 하나, 요거만 지금 달려 있습니다.
옥수수와 꽃 해바라기 씨를 모종했네요. 지금 옥수수고 꽃 해바라기를 땅에다가 바로 파종을 했는데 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옥수수, 이거는 해바라기, 이건 해바라기, 꽃 해바라기고, 요거는 옥수수예요. 옥수수. 이거를 하나 전체를 해서 한 거의 200개를 심었는데 하나도 안 나서 땅이 추웠다 더웠다 해서 그런 것 같으니까 이제는 여기다가 해서 비늘을 씌우고 완전히 밀봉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옥수수와 꽃 해바라기 씨를 모종을 해가지고 완전히 비닐로 밀봉을 해서 이게 습도 변화 없도록 이렇게 해서 한번 묘종을 놔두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인터넷에서 보니까 이렇게 했던데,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다시 저기다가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지금 한 60개씩 만들었습니다. 잔디를 5월 16일 날 깎았는데 13일밖에 안 됐어요. 이렇게 커요. 와, 너무 잔디가 길어서 잔디를 깎고 있습니다. 아주 그냥 낮게 해가지고 잔디를 싹 깎아 내렵니다. 자, 오늘도 잔디 깎기를 합니다. 13일 만에 오늘 깎네요. 보통 15일에서 20일 사이인데, 아이고, 이거 비가 오면은 또 잔디 깎기 어려울 것 같아서 오늘 깎아버립니다. 이 잔디 깎기 참 좋습니다. 30분이면 깎습니다. 깔끔해졌습니다. 자, 30분 만에 얘가 싹 깎았습니다. 이 옆에는 예초기로 한번 쳐야겠어요. 잔디가 16일 날 깎아서 오늘 29일 13일 만에 이렇게 깎았는데, 와, 빨리 다 보름도 저기네 이렇게 커버려 가지고 큰 게 좋은 거죠. 빨리 자란다는 게 건강하다는 거니까. 자, 끝 마무리하고 가서 또 샤워를 해야겠습니다.